요엘 3장 4절에서 죄는 불법이라 고하였는데 2025년 올해 카톨릭 헤랄드지를 통하여 교황 레오 14세는 죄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였습니다. 죄란 빈곤, 평화, 창조를 대항하는 것, 교리를 돌팔매로 사용하는 것, 토착민과 이주민, 여성, 가족, 청소년 학대하는 것, 공통교리를 대항하고 경청하지 않고 소통하지 않는 것들이 죄라고 정의하였습니다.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이라고 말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로마교가 정한 일요일 토요일을 지키고 있고 그들이 정한 삼위일체 교리는 포도나무의 열매처럼 많습니다. 로마교 곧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가 많다는 것을 에스겔 19장 10절로 14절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으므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큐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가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큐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물이 많다는 것은 천주교 개신교에 속한 백성이 많다는 것이며 열매가 많고 가지들은 강하다는 것은 불법의 거짓 교리가 강함을 시사합니다. 권세 잡은 자의 큐는 히브리어로 멸망, 끝, 한계, 종말, 마지막이 가깝다는 뜻으로서 애가 4장 18절에서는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음이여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음을 알리는 디지털 아이디입니다. 디지털 아이디는 결국 짐승의 표로 둔갑할 것이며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할 것입니다. 2026년부터 우리나라에도 디지털 신분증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영국, 카나다, 독일 등 이미 디지털 아이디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미국도 연방정부 기준에 따른 강화된 신분증인 Real ID 제도가 2025년 5월 7일부터 전면 시행되었습니다. 중국의 국가 디지털 아이디 제도가 2025년 7월 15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이제는 지갑 속 플라스틱 신분증 대신 스마트폰 하나로 신분 확인이 가능한 세상이 열리는 것이죠. 디지털 신분증은 기존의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실물 신분증을 핸드폰에 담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은행 업무, 병원 진료, 공공기관 민원, 심지어 온라인 성인 인증까지 쉽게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2026년 1월부터는 주민등록증을 포함한 주요 신분증이 디지털화되어 생활 곳곳에서 사용될 예정이에요.
QR코드, NFC, 생체인식 등으로 디지털 신분증을 사용하려면 정부 24 앱이나 전용 앱을 설치하고 본인 인증을 거친 후 신분증 정보를 핸드폰에 등록하면 끝. 은행 창구에선 QR코드로 스캔, 병원에서는 스마트폰을 tagging NFC에서 본인 확인이 이루어져요. 온라인 서비스에서는 앱을 통해 인증번호나 QR을 제출하면 됩니다. 항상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에 신분증까지. 지문이나 얼굴 인식으로 더 안전하게. 서류 제출 없이 빠른 업무 처리. 디지털 시대에 딱 맞는 시스템이에요. 물론 몇 가지 우려되는 점도 있어요. 고령층이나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겐 불편할 수 있고, 스마트폰 배터리가 없거나 고장났을 땐 인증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보안이 철저히 지켜져야 하는 민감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정부와 기관들이 철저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